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 일본 동경 유학생이 주축이 된 조선 청년 독립단은 우리 민족의 독립에 대한 청원서와 선언서를 여러 나라의 대사관과 일본 정부, 국회, 신문사로 발송하고 동경 유학생 육백여 명은 재동경 조선 와이엠씨에이 회관 앞에 모여 일제 침략 행위를 설명하고 한국의 독립을 주장하는 이팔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삼일 운동의 시발점이자 기폭제 역할을 한 것입니다. 춘원 이광수가 쓴 이팔 독립선언서는 최남선이 쓴 삼일 독립선언서의 기초가 됩니다. 후에 둘 다 변절을 하여 일제에 부역하게 되지만 당시 이팔 독립선언은 삼일운동에, 삼일 독립운동은 그해 사월 십삼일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모태가 됩니다. 백 년 전 나라의 국권을 되찾고자 우리 선조들은 개인의 안위와 일제의 체포와 고문, 감옥의 두려움을 떨치고 분연히 일어섰습니다. 후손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선열들의 희생에 부끄럽지 않게 친일 외세에 기대려는 정치, 경제, 언론 등 사회 각 분야에 깊숙이 자리 잡은 반민족 세력을 척결하고 분열된 조국의 평화 통일과 민족의 번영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이에 하루 한 편 시 읽어주는 남자는 오늘은 시 대신 이팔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며 그날의 숭고한 열정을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이팔 독립선언서. 조선 청년 독립단. 조선 청년 독립단은 우리 이천만 민족을 대표하여 정의와 자유를 쟁취한 세계 모든 나라 앞에 독립을 성취할 것을 선언한다.
사천삼백여 년의 장구한 역사를 가진 우리 민족은 실로 세계에서 가장 오랜 민족들 중에 하나이다. 비록 한때는 중국의 연호를 사용한 일이 있었으나 이는 양국 황실의 형식적 외교 관계에 불과할 뿐 조선은 항상 우리의 조선이었고 통일된 국가를 잃고 이민족의 지배를 받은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일본은 조선과 일본이 긴밀한 관계에 있다고 하면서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에 승리한 후 한국의 독립을 앞장서 승인하였다. 영국, 미국, 불란서, 독일, 러시아 등도 뒤따라 한국의 독립을 승인할 뿐 아니라 이를 계속 보존할 것을 약속하였다. 이에 한국은 여러 국가들의 후의에 감사하면서 의욕적으로 제반 개혁과 국력의 충실을 도모하였다. 당시 러시아의 세력이 남하하여 동양 평화와 한국의 안녕을 위협하게 되자 일본이 한국과 공수동맹을 체결하여 러일 전쟁을 일으켰음을 볼 때 동양의 평화와 한국의 안녕은 한일 공수동맹의 주된 취지였다. 이에 한국은 더욱 일본의 호의에 감사하여 육해군의 군사적 지원은 못하였지만 주권의 위험을 희생하면서까지 가능한 모든 의무를 다하여 동양 평화와 한국 독립이라는 양대 목적을 추구하였다. 그러나 전쟁이 종결되어 당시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의 중재로 이루어진 강화회의에서 일본은 동맹국인 한국인의 참가를 가로막고 러시아와 일본 양국 대표자의 임의로 한국에 대한 일본의 종주권을 의결하였다. 일본은 우월한 병력을 가지고 한국의 독립을 보존한다는 본래의 약속을 위반할 뿐 아니라 무력한 한국 황제와 그 정부를 위협하고 기만해서 한국의 국력이 충실하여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라는 조건으로 한국의 외교권을 박탈함으로써 그들의 보호국으로 만들었고, 그 결과 한국은 세계 각국과 직접적인 외교 관계를 수행할 수 없게 되었다. 나아가 상당한 시기까지라는 조건으로 사업, 경찰권을 박탈하고 다시 징병령 실시까지라는 조건으로 군대를 해산하였다. 이에 따라 민간의 무기를 압수하고 일본 군대와 헌병, 경찰이 각지에 배치되었으며 심지어 황궁의 경비까지도 일본 경찰이 담당하게 되었다. 일본은 이렇게 한국으로 하여금 아무런 저항을 하지 못하도록 한 후에 현명한 군주로 추앙받던 광무 황제를 폐위시키고 정신적으로 미성숙한 황태자를 옹립하였으며 일본의 앞잡이들로 소위 합병 내각을 조직하여 무력으로 위협하면서 비밀리에 합병 조약을 체결하였다. 이로써 우리 민족은 반만년 건국 이래 처음으로 우리를 이끌어주고 원조하겠다던 일본의 군국주의적 야심에 희생되었던 것이다. 실로 한국에 대한 일본의 행위는 사기와 폭력으로부터 비롯되었으며 그 같은 엄청난 사기는 세계 역사상 특필할 만한 인류의 치욕이라 하겠다. 보호 조약을 체결할 때 적신을 제외한 대신들은 온갖 저항을 다하였고 발표 이후 온 국민들도 가능한 모든 저항을 다하였다. 사법 경찰권의 피탈과 군대 해산 직후에도 그러하였으며 합병 당시에는 아무런 무력 수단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모든 저항을 시도하다가 일본의 잘 훈련된 무력 앞에 희생된 자가 부지기수였다. 이후 십 년간 한국의 독립을 회복하기 위한 운동으로 인해 희생된 자 역시 수십만을 헤아리며 악독한 헌병 정치하에서 언행의 자유를 구속받으면서도 독립운동은 끊어진 적이 없었으니 이를 보더라도 한일 합병이 조선 민족의 뜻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다.
이와 같이 우리 민족은 일본의 군국주의적 야심에서 비롯한 기만과 폭력 아래 우리 민족의 의사에 반대되는 운명을 당하였으니 정의로 세계를 개혁하는 지금 우리는 당연히 그 사정을 세계에 요구할 권리가 있으며 세계의 주도적 위치에 있는 미국과 영국은 한국의 보호와 합병을 솔선하여 승인한 과거의 잘못의 대가를 지불할 의무가 있는 것이다. 합병 이래 일본의 조선 통치정책은 합병 시의 선언과는 반대로 우리 민족의 행복과 이익을 무시하고 고대의 정복자들이 피정복자 인민들에 대한 비인도적 착취를 본뜨고 있다. 우리 민족에게는 참정권, 집회결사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등을 불허하며 심지어 종교의 자유, 기업의 자유까지 적지 않게 구속하고 나아가 행정, 사법, 경찰 등 모든 기관들은 하나같이 조선 민족의 개인적인 천부인권의 권리마저 침해하고 있다. 또 공적, 사적으로 우리 민족과 일본인 간의 우열의 차별을 두어 우리 민족에게는 일본인에 비하여 열등한 교육을 시킴으로써 우리 민족으로 하여금 영원히 일본인의 지배를 받게 하려 하며 역사를 개조하여 우리 민족의 신성한 역사적 전통과 위엄을 파괴하고 업신여기고 있다. 소수의 관리를 제외하고는 정부 기관과 교통, 통신, 군대 등의 기관에 전부 혹은 대부분 일본인을 고용하여 우리 민족으로 하여금 국가 운영의 능력과 경험을 획득할 기회를 전혀 갖지 못하게 하니 이와 같은 무단 전제, 부정, 불평등한 정치하에서 우리 민족의 생존과 발전을 기대하기란 실로 불가능한 일인 것이다. 그뿐 아니라 본래 인구가 많은 조선에 일본인의 이민을 무제한 장려하고 보조함으로써 토착민인 우리 민족은 해외로 정처 없이 떠나지 않을 수 없으며 정부의 모든 기관은 물론이요 사설기관까지 일본인만을 고용하여 하루아침에 조선인의 재산을 일본으로 유출시키고 상공업에서도 일본인에게만 특혜를 부여함으로써 우리 민족은 산업발전의 기회조차 가질 수 없게 하고 있다. 이와 같이 어떤 방면을 살펴보아도 우리 민족과 일본의 이해는 상호 배치되어 그 해를 입는 것은 우리 민족이니 우리 민족은 생존의 권리를 위해 독립을 주장하는 것이다. 끝으로 동양 평화의 측면에서 보건대 위협의 대상이던 러시아는 지금 군국주의적 야심을 포기하고 정의와 자유를 기초로 한 새 국가의 건설에 종사하는 중이며 중국도 또한 그러하고 나아가 국제연맹이 실현됨에 따라 다시는 군국주의적 침략을 감행할 강국이 없을 것이다. 따라서 일본이 한국을 합병한 최대 이유는 이미 소멸되었다. 조선민족이 끊임없이 저항운동을 전개한다면 일본에 의해 합병된 한국은 오히려 동양 평화를 깨뜨릴 화근이 될 것이다. 우리 민족은 정당한 방법으로 우리 민족의 자유를 추구할 것이나 만일 이로써 성공하지 못한다면 우리 민족은 생존의 권리를 위해 모든 자유행동을 취하면서 최후의 일인까지 자유를 위한 뜨거운 피를 뿌릴 것이니 이 어찌 동양 평화의 화근이 아닐 것인가. 우리 민족에게는 군대가 없으므로 우리는 무력으로 일본에 저항할 실력은 없다. 그러나 만일 일본이 우리 민족의 정당한 요구에 불응한다면 우리 민족은 일본에 대하여 영원한 혈전을 선포할 것이다. 우리 민족은 오랫동안 고상한 문화를 지녀왔고 반만 년 동안 내려온 국가 운영의 경험을 가지고 있다.
비록 다년간의 전제 정치하에서 일어난 해독과 불행이 우리 민족을 이 지경으로 이끌었다 하더라도 건국 이래 문화와 정의와 평화를 애호하는 우리 민족은 정의와 자유를 기초로 한 민주주의 선진국의 모범을 본받아 새로운 국가를 건설한 후 세계 평화와 인류 문화에 공헌할 수 있을 것임을 확신하는 바이다. 이에 우리 민족은 일본을 위시한 세계 각국에게 우리 민족의 민족 자결의 기회를 부여할 것을 요구하며, 만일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 민족은 생존을 위해 자유행동을 취함으로써 독립을 성취할 것을 선언한다. 결의문. 하나. 우리는 한일 합병이 우리 민족의 자유의사에서 비롯되지 않았으며 그것이 우리 민족의 생존, 발전을 위협하고 동양의 평화를 저해하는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므로 독립을 주장하는 바이다. 하나. 우리는 일본 의회 및 정부에 대해 조선민족대회를 소집하고 대회의 결의에 따라 우리 민족의 운명을 결정할 기회를 부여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우리는 만국평화회의에 대해 민족 자결주의를 우리 민족에게 적용할 것을 청구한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일본에 주재하는 각국의 대사 공사에게 우리의 의사를 그들 정부에 전달해 줄 것을 요구하며 동시에 위원 삼 인을 만국평화회의에 파견한다. 이들 위원은 이미 파견된 우리 민족의 위원과 함께 행동을 취할 것이다. 하나. 앞에 세 가지 요구가 실현되지 않을 경우 우리 민족은 일본에 대하여 영원한 혈전을 선언한다. 이로써 발생하는 참화에 대해 우리 민족은 어떠한 책임도 없음을 엄중히 경고한다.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 일 제일본 동경조선청년 독립단 대표 최파룡, 이종근, 김도연, 송계백, 이광수, 최근우, 김철수, 김상덕, 백관수, 서춘, 윤창석.